중국과 대만의 갈등은 오래됐지만 지금은 확실히 다릅니다. 중국이 단순한 압박을 넘어 최근 실제 전쟁을 가정한 대규모 대만 포위 훈련을 사흘 연속하고 있습니다. 늑대개 로봇, 자폭 드론을 동원해 대만을 포위, 섬멸하는 시나리오까지 공개하며 대만 독립은 곧 전쟁이라는 메시지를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특히 중국은 육 개월 만에 포위 훈련을 재개하며 대만 라이칭더 총통을 조롱하는 영상까지 공개해 침공 의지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실제 침공이 벌어진다면 가장 먼저 움직일 국가는 미국입니다. 대만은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서 핵심 거점이기 때문입니다. 일본 역시 대만 유사시 집단적 자위권 행사 가능성을 공식 언급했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대응할까요? 중국, 대만 전쟁이 발생하더라도 외교적 후방 지원은 있을 수 있지만 직접적인 군사 개입 가능성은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미일 협력은 자국이 침공당했을 때를 전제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대만 해협의 긴장은 우리 안보 환경 전체를 뒤흔드는 변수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 가능성을 지금 주의 깊게 봐야 하는 이유입니다.